크리에이트한 울트라 리얼리스틱 시네메틱 이미지 오브 더2026 현대 그랜더 인레이 퀄 화이트 메탈릭 피니시 파크드 그레이 스플리 인사이드의 모던 현대 럭셔리 쇼룸이드 글래스 월즈 글로시 마블 플로링 앤드 소프트 앰비언트스팟나이트 리플렉팅 언더 카이스 서피스 더 신슈드 캡처 더 코리안 프리미엄 웨스테틱 오브 현대 S 플래그십 세단 엘레간트 포트리스틱 앤드 파워풀 더프론트 뷰슈드 하이라이트 더 와이드 파라메트릭 픽셀 에 e d 헤드라이츠 심레슬리인티그레이드인투더 슬리크 프론트 패시아, 더 현대 엠블렘 슈드시트 프라우들리애터 센터 오브 더 볼드 블랙 크롬 그릴, 서라운드 드 바이싱 크롬 액센체 앤드 에어로 다이나믹 범퍼 디테일링, 에드에이 소프트 리플렉션 오브 슈룸 라이츠 온더 후드 앤드 인드실드, 크리에이팅 에이 시네매틱 샤인, 더 포그램프스 앤드 에어 벤츠 슈드 헤브 모던 지오메트릭 디자인, 심볼리징 프레시젼 앤드 크래프츠 맨신, 프롬더 사이드 프로파일, 쇼케이스 더 그랜더 S 스무스 스트레치드 실루엣 위드 플로잉 바디 라인즈 데딕스프레스 엘레강스 앤드 모션 이븐 애드레스트 더 화이트 페인트 슈드헤브에이 소프트 메탈릭 쉬머 언더 더 앰비언트라이팅 더 플러시 도어 핸들스 크롬 윈도우 리닝 앤드 듀얼톤 엘로이 휠즈 슈드 인핸스 더 프리미엄 디자인 인클루드 리얼리스틱 리플렉션즈 오브 더 쇼룸 세일링 라이트 얼론더 사이드 패널즈 디빙더 하이 3디멘셔널 포토퍼펙트 어퍼런스 더 리어 뷰 슈드 피처더 컨티뉴어스 LED 테일라이트 바 러닝 어크로스 더 트렁크, 인스파이어드 바이 현대 S 모던 디자인 필로소피더 현대 로고 슈드 어퓨어 일루미네이티드 더 센터, 위드더, TRANDR, 레터링 빌로우 이니네이 럭셔리 세리프 폰트. 더 리어 범퍼 슈드 헤브 서틸 크롬 리그저스트 서라운즈, 기빙 에이 스포티 앳 소피스티케이티드 피니쉬. r e d light reflections from the polished s h r o o m floor and paint reflections of o t h r cars in the background to add realism. For the interior glimpses, include a view t h r o u g the open driver's door windsheet, showing a two-tone beige and brown cabin, ambient light strips along the dashboard, and a p a leather quilted seats. The digital curved screen should stretch from the instrument cluster to the center infotainment area with clear reflections of blue ambient lighting. 더 스티어링 휠 슈드 헤브 웨이 포트리스틱 플랫 바텀 디자인 위드 일루미네이티드 현대 엠블렘 인사이드 더 쇼룸 더 인바이러먼트 슈드 필 프리미엄 포트리스틱 앤드 미니멀리스틱 피처링 브라이트 오버헤드 라이츠 LED 디스플레이 월드 쇼잉 현대 S 스레이티스트 테크 비주얼스 앤드 리플렉션즈 오버 더 화이트 현대 모델즈 플러드 인더 백그라운드 레드 서프트 코리안 아키텍처 디테일즈 서치 AS 우든 텍스트로어 지오메트릭 세일링 라이츠 블렌딩 모던 테크놀로지 위드 컬처럴 소피스티케이션 유즈 시네마틱 카메라 컴포지션 포커싱 샤플리온더 카와일 소프트리 플로링 더 백그라운드 뎁스 오브 필드 잉클루드 라이트 플레어즈 렌즈 리플렉션즈 앤드 리얼리스틱 글래스 글레어 포에 이 하이엔드 오토모티브 포토그래퍼 이펙트 더 마블 플로어 비니스 슈드 리플렉트 더 화이트 그랜더 뷰티플리 디빙이데이 플로팅 포트리스틱 프레젠스 오버럴 더 이미지 슈드 레프리젠트 더2026 현대 그랜더 AS 더 에피텀 오브 코리안 럭셔리 세단 디자인 파워풀 앤 엘레간트 볼드 앤 미니멀 포커스 온 마이크로 디테일즈 라이크 헤드라이트 렌즈 텍스처 미러 리플렉션즈 메탈릭 하이라이츠 더 커브스 앤드 인테리어 스티칭 더 오버얼 톤 슈드 비 클린 퓨어 앤드 시네마틱 에이 퍼펙트 마케팅 비주얼 포 현대 S 뉴 제너레이션 오브 플래그십 세단스 Make the lighting soft yet rich. Emphasizing the white body tone without over-exposure. Add subtle c o n t r a s t to bring out reflections u n h e contoured and chrome p a t c h Making the grander upper majestic and ultra-premium in every angle.